렉 걸려. 아!
뭐지?
이 뭔가 잘못된 거야, 이거. 아니야, 아무것도 아니야, 아무것도 아니야. 이거 뭔가 잘못된 거야.
시작했냐고?
뭐가 잘못된 거, 시작했다.
어, 뭘 시작해? 어?
유튜브.
아? 어? 유튜브 보고 있어? 아니, 이거는, 어?
응, 구독. 눌러! 누르라고!
좋아요.
구독 안 누르면 너 죽어!
그래, 너도 죽어. 너도 좋아요 안 누르면 죽어.
아, 스킬 바꿔야 하나?
이거 바로 좋아요의
이거? 네 스킬 못 쓰게 해줘. 아, 이거 써야겠다. 이걸로 내가 이겨본 적이 그렇게 많진 않아. 어? 어쨌든, 이 우리를 보고 있는, 어쨌든, 이 인간들아.
아니, 이건 맞는데?
어쨌든, 나는 악마 같은 애니깐. 난 악마니깐. 어? 내가 악마. 어쨌든 내가 악마 같으니까 니네들은 인간들로, 니네들은 인간놈들로 봐.
어디서 너 사람이야. 니도 인간이잖아, 이 자리가.
아니야, 나 악마야.
너 인간이잖아.
내가 그러면 그때 햄스터 초코 고양이로 변했을 때 내가 그때 잡아갔다.
나도 너를
하지만 햄스터 초코가 그렇게 시킨 거다.
악마가 너를 못 이겨.
오케이. 에라이. 자, 이 스킬은 그거야. <coughs> 너 무하니까,
어?
내가 너 스킬 뭔지 알아.
뭔데?
일단 인간들한테 구독 눌러달라고.
니도 인간이잖아.
난 악마야.
니도 인간이잖아.
난 악마라.
그래서 문제 나왔어요.
뭔가요? 왜? 이렇게 썬더는 모쏠이 되었다 한다. 따다따따따.
무슨 소리야?
썸바. 나 썸바 할래. 나 이거 영상 마치지 말고 갑자기 고양이 놈이. 엄마야, 얘 왜 이래? 스킬 인기라며. 예! 둘 다 붙고 있어. 둘 다, 우리 둘 다.
있어요.
3200. 시작하면 안 해. 빵! 내가 너무 늦게 했나?
어. 어, 그래, 반칙, 아.
반칙, 나도 반칙이라 생각합니다. 하지만 이 컨셉, 아이, 컨셉, 아이, 컨셉, 아이.
너 캐털이라고?
하지만 나는 악마, 아니, 허야.
하지만 너는 사람이야.
뭐.
이 무슨 일이고?
<laughs>
감히 섀도우 스텝을 써? 난 섀도우 스텝 안 쓰고 이 썬더 대시. 어, 얘 말해버렸네?
야야,
이미 말해버렸네?
로렌 쪽. 야, 로렌 쪽.
저 고양인데요?
야, 일단 고양이야. 니 뽑혔어.
아니, 아니요!
하! 응.
왜 저래? 냥냥냥.
정신 나간 악마였어. 아,
너 사람이죠? 아, 맛있죠?
이 고양이 놈이.
왜 이렇게 다른 놈들 소리? 아우. 너 스킬 뭐야?
아, 전설 나올 뻔했다. 나 스킬 나도 모른다.
아니,
천국으로 가는 힘! <laughs> 나 대머리라고?
저 모자 벗으면 대머리가? 아, 휴고 써봐? 휴고 써봐?
응?
써봐? 써봐?
야, 이번이 얼마나 세길래?
안 써봐?
써봐, 써봐.
써봐? 휴고 써봐?
빠!
죽였죠? 아니, 나를 무시해. 고양이를 무시하면 안 돼요. 그래, 살이 커요. 그래갖고 그냥 내가 맞았어. 악마도 뱉어. 아,
호!
아니, 야야야야. 근데 능력 퀘스트는 또 뭐고? 어? 2024년 상자는 또 왜 없어졌냐?
몰라? 죽이고 죽이고.
이걸 또 반사하네? 딱 한 판만 하고 영상 끝내야 해요.
싫어.
다음 영상을 찍어야 하거든요.
아, 귀찮아.
에라이. 그럼 나 혼자 할게.
뭐 그래. 이렇게 토퍼스 냄새나.
유튜브각, 유튜브각. 짭.
죽여, 죽여, 죽여.
오.
죽여줘?
뭐야, 이거.
아, 자, 이제 퇴근하자. 너 인사해, 먼저.
삼바.
고, 아니, 고자. 어? 고바.
<laughs>